반갑습니다. 서울부부 시골도시 귀촌생활 서시생활 인사드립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저희는 속초 대학가 마을에 다녀왔는데요. 속초에도 대학이 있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간호, 치위생, 경영, 관광, 제과제빵, 유아교육 등 재학생이 4,500명이 넘던 2년제 전문 대학이었습니다. 1981년 개교해서 2011년까지 30년 동안 학생을 모집했습니다. 그런데 2013년 경동대학교 합병되면서 사라졌죠. 오늘 함께 가보실 동네는 속초시 노학동인데요. 척산온천, 시립박물관, 학사편 순두부촌 등이 있습니다. 노학동 속초 대학가 마을이 도시와 농촌이 융복합된 전원마을로 성장할 수 있기를 다시 기대합니다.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옛날 동우대학이었고 전에는 경동대였고 지금은 이제 학교로 쓰고 있지 않지.
옛날 동우대학? 어. 어. 아예 없는 거지?
여러 기관이나 회사들이 들어와 있더라고.
와, 이 큰 부지가 그냥 이렇게 없는 거구나. 여기 공원처럼 사람들이 구경하러 오긴 하더라고.
근데 예쁘지 않아?
예쁘지? 아마 지금.
이 캠퍼스에 이제 학생들이 없는 거야.
음,
그래서 속초에도 폐교 대학이 있다는 거야.
음. 이런 데가 굉장히 많잖아. 여기가 운동장, 저기 축구 골대랑 농구대.
다 녹슬고 있잖아.
이게 되게 부지가 큰데,
와, 아깝다. 농구대가 녹슬고 있어.
그러게.
와, 아깝다. 예전에 수많은 학생들이 여기 앉아가지고 응원하고 놀지 않았을까?
놀았겠지. 어, 어.
대학의 낭만이 있었던 곳이지.
그치.
그 학생들은 다 사라지고 공간만 남아있어.
빈 곳만 남아있네.
사람들은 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못은 핀다?
<laughs> 꽃은 핀.
아, 이쁘다. 여대생, 이 캠퍼스의 낭만을 누려보세요.
사람이,
달려!
아!
대학생 맞아? 캠퍼스의 낭만을 누려보자.
그래.
저 앞에 와봐. 학생들 공부하던 곳.
어.
지금 뭘 활용하고 있나? 사라진 동우대학 신문사, 출판사, 총학생회도 저 앞에 있고 다 사라졌어.
야, 여기가 출판국이고, 어, 학생회도 동아리 건물이었나 보다.
학생회관? 그런 데 아니었을까?
어, 그러게.
야,
아, 되게 예쁘다.
건물이 예쁘지?
어. 여기서 보는 저 봐봐, 울산바위가 보여.
이렇게 한 바퀴 돌고 가자.
어.
와, 이런 건물도 안 쓰고 있는 거야.
아, 예, 이거 뭐 운치 있어. 지방마다 폐교들이 많을 텐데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보지?
학교 가는 거야? 학생이 한 명이야? 학교 안내판이 빛에 바래지고 있어.
낡았지.
나가지고 있지?
그치.
창업지원단실, 창업보육센터, 평생교육원, 부총장실, 아, 이런 곳이 있었어, 본관에는.
건물은 참 예쁘다.
이야, 여기 기숙사인가 봐.
기숙사? 여기는 속초시 가족센터로 운영을 하고 있고 옆에 아마 폐교한다는 얘기를 들었었어.
유치원이 아직 있나? 학생들이 안 다니니까 길이 사라졌지?
아, 그치. 기숙사 같지 여기가 그러면은.
기숙사야?
분위기는 그렇지 않을까?
그래? 공부하러 한번 가자. 등교해야지. 다시 대학 들어가는 느낌으로.
무서운데.
자, 출발.
<laughs>
자, 학교 가는 길 어때?
모든 게 쉬운 게 어디.
학교 가는 게 힘들어?
아이고.
오늘은 노학동 왔어.
노학동 이쪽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여기도 예전에 거래가 됐던 곳이거든. 얼마에 거래됐어?
단독. 22년도에 2억 3천에 거래가 됐어.
아, 이 집은?
그러면은 사실 단독치고 2억대는 별로 없었거든.
그렇지.
대지가 181평, 연면적 55평.
노학동을 한 바퀴 돌아보자.
그래. 여기 집들이 꽤 있구나, 이렇게 단독으로.
와.
아, 텃밭. 나 초보 농부잖아.
이게 비닐로 다 뒤집고 이 도랑 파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이 작은 것도 큰일이야.
이제 알겠어. 그래.
화장실. 빨간 휴지 주세요. 몰카 찍으면 걸리지 않을까?
걸려. 자기 조심해. 네.
누가 앉아있지? 누가 앉아있을까?
아, 근데 뭐 찍히면 어떡해.
아, 옛날 화장실. 아, 집들이.
여기 해가 되게 좋다.
<laughs> 저기 앞에 농기구 보인다.
농기구. 나 이제 농기구에 관심이 생겼어.
아이고, 왜 이렇게 날씨. 손놀림이 초보 같았는데 지금은 누가 봐도 농사꾼 같진 않지만 좀 비슷한 것 같아.
기가 막힐 거야. 손으로 두드리다니. 세상에.
그 화분용 삽으로 참 열심히 한다. 앞에 보이는 집이 매물로 나온 집이거든?
오, 아, 지금 나왔다고 매물로?
얼마에 나와 있어?
3억 5천에 나와 있고, 대지는 60.5, 연면적 30평. 와, 여기 좀 독특하다?
집 모양이 독특하다.
오, 특이해.
<laughs> 이 앞으로 마당도 있고, 작은 마당이잖아.
아, 굉장히 긴,
집이 구조가.
그러게? 길쭉하게. 내부가 궁금하다, 여기는.
<laughs> 그렇지. 방이 몇 개인지 모르겠다.
그러게? 아, 이게
이 뒤쪽으로 와서 보니까 엄청 크다.
위에가 아니라 아래까지 같이 있구나.
1, 2층으로 돼 있어.
그러게.
작은 크기가 아니구나.
야, 여기는 뭔가 신기하다.
근데 건물 구조가 독특하네.
길쭉한데 위아래로 되어 있고.
집 같기도 하고 건물 같기도 하고. 아, 들려? 이 바람 소리?
대나무. 대나무인가, 이거?
대나무, <laughs> 그 대나무 아니잖아.
대나무 아닌가?
<laughs> 무슨 나무야?
뭘까? 글쎄.
우리 시골 살면서 무슨 나무인지도 모르고 살고 있어.
배울 게 많아, 아직도.
바람 소리 봐봐. 이 소리 자체가 힐링틱하지 않아? 이게 길 이쁘다.
여기는 어떤 길이지?
올라가 보자. 어?
못 들어가네.
출입 금지라고 돼 있어.
아, 산책로가 아니구나. 여기 이쁘지 않아?
아, 여기,
여기 지금 공사하시는 것 같지?
집이 예쁘다. 그지? 속초에도 대학교가 있었던 거 알아?
아, 맞아. 있었대.
동우대학이라고 있었는데, 여기 노학동 동네가 학생들이 좀 자취하고 하는 원룸들이 많았어.
응, 응. 아, 여기 써있네. 동우대학 지정. 아, 저렇게 지정을 해줬구나.
자취 하숙방 운영의 집. 예전에 다 하숙 치던 곳이었던 거야.
그치.
하숙, 자취방.
응, 응. 또 아예.
학생들은 다 사라졌지. 학교도 사라지고. 예전에 대학이 있었을 때 여기가 대학가였던 거야.
그치. 그 젊은이들이 어쨌건 많이 살았겠네.
그렇지. 너희들은 집이 어디야? 아니야, 알았어. 미안해. 갈게. <laughs> 여기도 예전에 학교 학생들 건물 아니었을까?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뭘 그렇게 지저대?
서로 개들끼리 대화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다른 데서도 멍멍거려.
야, 이거 봐봐.
동우 복사. 어머, 옛날 그래 복사지.
복사집이 아직 있어.
제본 뜨고 막 했었지. 팩사, 코딩, 출력.
아, 이 복사집이 아직 있어.
어, 어.
세월의 흔적이다. 학생들이 거주했던 그 원룸 건물인 것 같아.
원룸인데.
학생들은 사라지고 강아지들이 학교를 가고 있어.
어.
이 건물은 거래가 된 곳이야. 얼마에 거래됐어?
여기가 작년이네. 4억 5천에 거래가 됐고, 대지는 103평, 연면적 24.
여기는 코너네.
응, 코너고, 아마 도로가에서도 가까워.
그렇지. 여기 매물로 나온 곳이야.
아, 이게 지금 나온 거고, 어, 매매가가 3억 8천에 나와 있고, 대지가 102평. 앞에나 저 정도 공간은 좋다.
텃밭도 있네.
어,
집이 예쁘다.
음.
이거를 바로 옆집을 보니까 좀 꾸미면 이렇게 예쁘게 올릴 수도 있잖아.
아, 이렇게 층도 올렸고, 여기도, 여기도 원룸도 많은데,
진짜 원룸 많지 않아? 예전 학생들 다 받으려고 원룸이잖아, 건물들이.
그치. 원룸인데, 테마호프, 통닭집, 살로만 치킨, 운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와, 여기는 대학가 호프집이다. 역사가 느껴진다.
그치?
야, 여기는 최소 20년 넘었을 것 같아.
아, 몇 년 하셨을까? 그러게. 원룸 건물이네.
오, 진짜 원룸 건물이다.
게스트하우스.
저 위에.
야, 약간 언덕으로 올라오는데, 올라갔을 때,
근데 조망이 죽여준다, 조망이. 와, 울산바위가 다 보일 거 아니야.
여기 조망이 좋겠네.
금방 올라왔는데 노학동이 다 보이는 것 같아.
이렇게 단독주택이나 원룸 건물들이 좀 있고, 작은 전원마을 느낌이지?
맞.
어떤 이렇게 잘 삐리리.
<laughs> 삐리.
<laughs> 단어가 기억이 안 나.
할 말이 없지? 이게 유튜브가 쉬운 게 아니야.
<laughs>
여기는 얼마에 나와 있어?
4억 7천에 나와 있고, 대지가 121평, 연면적 24평. 근데 여기는 집이 본체가 있고 옆에 단층짜리 집이 또 있어, 이렇게.
꽤 큰데? 그러네.
저건 좀 특이하다.
독특하다.
그리고 저쪽으로 태양광 설치하셨고,
이 동네 어때?
여기는 많은 집들이 있구나.
조용하지?
그러니까 예전에는 여기 사람들이 꽉 찰 만큼 많았던 거잖아. 다 원룸으로 운영했던 거고.
전에 동우대학이 없어진다고 할 때 이 마을에 계신 분들이 데모를 엄청 많이 했어.
어, 그랬겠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학은 사라졌고 경동대가 들어왔다가 경동대도 사라지고 지금 몇 개의 기관들만 쓰고 있는 거잖아.
그치. 어, 그냥 없는 거잖아. 이쪽 마을은 처음인데 이게 굉장히 많구나, 집들이.
여기 상권이라고 할까?
어,
여기 지역이 과거의 흔적이 있다 보니까 원룸 건물들이 많아.
어, 음,
지금 뭐 직장인이나 공사하시는 분들 뭐 많이 활용하고 있고, 이름 자체가 동우대학 그 동우원룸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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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네. 어. 아, 이렇게 있네, 다.
아직도 그 동우라는 흔적이 사라진 게 아니야.
어, 그러게.
TV, 냉장고, 세탁기 다 있어. 풀옵션이야. <laughs>
그치. 요즘으로 치면 풀옵션이지. 아이고, 이뻐라.
안녕. 너 짖지는 않을 거지? 그냥 인사만 하고 갈게. 너 담을 뛰어 올라오지도 말고. 오, 어, 그래, 그래, 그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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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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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얼굴 봐.
<laughs> 아, 귀여워.
아이고, 순둥이. 어머, 두 마리야.
와, <laughs> 뭐야. 두 마리가 있었어.
어머, 웃는 얼굴이야, 웃상이야.
어, 그지?
어.
너도 얼굴 삐죽 사진 찍어줄게. 얼굴 나와봐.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그래, 얼굴 한번 보자. 아이고, 아이고.
아.
와, 수도가 있잖아. 이렇게 수도가가 있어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어.
그치, 뭐 물 주기가 좋지.
여긴 절도 있어.
개태사? 동해 관세음보살과 설악산의 인도로 이도량의 가람을 세우다.
와, 절이야? 독특하다.
그러게.
신식이야.
향 냄새가 나네.
새로운 느낌이야.
그치?
절이라고?
조계사 이런 것들 한,
그래? 일반 절하고는 느낌이 다르다.
그치? 를 많이 심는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집은 사람이 살고 있나? 여기 사람 사는 집이지?
단층집. 아, 이게 앞에는 집인데 뒤쪽으로 마당이 크구나.
집이 참 예쁘지 않아?
응, 난 이런 단층집이 좀 좋더라.
근데 부지가 꽤 크네.
응,
근데 이런 집도 뭔가 개발하려고 하면 매매가보다 인테리어비가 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응, 응. 그래. 거의 집값만큼 들어간다 그랬어.
굴뚝.
아, 굴뚝이 옆에 저 물통이라고, 물탱크.
그 흔적이 아직 남아있어.
응.
날씨가 너무 더워서
아, 날이 여름 됐어, 갑자기. 자, 깐나이.
지금 갈증을 써야겠어.
갈증에는 맥주지.
이거 알코올 맥주 아니야?
짜잔!
아, 논알코올이네.
<laughs> 어.
한번 마셔봐.
아, 역시 맥주보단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해.
어때? 꽁 대신 닭이야?
어. <laughs>
옛날 학생들 단체 모임할 때 동아리나, 오, 바덴바덴이네.
바덴, 바덴. 어. 여기가 위험한 게 뭔지 알아? 들어갈 땐 걸어서 가잖아. 술 취해서 나올 땐 굴른다.
그럴 수 있겠네.
되게 위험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계단 있는 술집은 런치타임.
아, 런치 타임. 여기도 역사가 느껴지지?
아, 아마 식당이고 위에는 원룸 그렇게 했나 보다. 우와, 저 안쪽에 집 좀 봐.
오, 집 엄청 크구나.
우와. <gasps> 어.
여기 학생들이 거주했던 거 아니야?
응. 우와, 계단 봐. 꼭 놀이기구 가는 계단 같다.
와, 확실히 옛날에 지었던 건물들이 예쁘기는 해.
어. 어머.
이야, 초록 지붕 원룸. 여기도 구조가 독특해.
원룸으로,
저 안쪽에 봐봐.
아, 왼쪽은 그 본체고, 어머, 그러게? 저기가 이제 원룸으로 이용하는 곳이잖아.
앞에 마당이 예쁘다.
아,
여기는 얼마에 나와 있어?
3억 5천에 나와 있고, 대지가 57평, 연면적 11.5.
3억 5천?
굉장히 귀엽다.
단층으로 돼 있네.
단층이고 앞에 마당이 있고, 저 안쪽으로도 데크랑 저렇게 하면 비오 지붕 만들어놔서.
저 앞에 데크가 있네. 집에서 울산바위가 보일 것 같아.
아, 그렇네. 저쪽으로 튀어서.
일로 이사 오고 싶어?
지금은 아니지.
그치. 여기도 속초시니까 시내권의 생활을 할 수 있으면서 전원의 느낌도 가질 수 있잖아.
전원주택 느낌인데.
한적하니?
그치? 여기 좀 특이하지.
그 원룸이야?
이렇게.
예전에 원룸으로 줬던 집 같은데?
칸칸이 이렇게 있고. 집 구조가 특이해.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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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특하다.
위에 지붕 봐. 떠 있어, 저렇게. 그치?
오, 그치?
지붕이 특이하네?
이 집 구조는. 저 멀리 봐봐. 울산바위 보이지? 앞에 보이는 아파트는 분양이 다 됐을까?
아마 다는 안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저기.
야, 여기도 집이 예쁘다. 여기, 아, 진짜 봐.
그러니까 이쪽, All white.
오,
그러니까 이쪽 동네는 되게 반듯반듯해, 집들이.
딱 살기 좋은 집들이잖아.
차로 이동하기도 괜찮고, 길이 넓잖아. 와, 아, 귀여워.
교회 봐. 이 역사가 느껴지는 교회 아니야.
아, 참 신기하다. 시내에서 10분도 안 걸린 거리잖아.
이런 교회도 있어. 속초시하고는 다른 느낌이야. 우리가 걸어 다니니까 어르신들이 막 관심을 가져. 어디서 왔냐고.
우리가 너무 낯선인 거야.
이방인들이야. <laughs>
그리고 집 물어보니까 다 알려주셔.
나 혼자 <laughs> 다니면 잡혀가겠네.
<laughs> 맞아. 수상하다고 그럴 거야. 여기는 4억이 나와 있고 대지가 104평, 연 면적 22.5평. 위치는 끝쪽이야. 그래서 바로 주변에 산이라.
그치.
뭐 여기는 비닐을 이렇게 해놨네, 창고를.
창고 만들어놨구나.
옛날 양옥집을. 아, 너무 귀엽다, 문 이거. 여기 이렇게 다 쓰는 거구나.
이 동네 강아지들이 다 깨어났어.
<laughs> 한 마리가 짖으니까 서로 서로 짖어.
우리 이방인들이 왔다는 게, 쟤도 집을 지키고 있는 거야?
어머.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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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야, 여기는 집마다 개 한두 마리는 기본이네.
아, 다 깨어났어.
와.
야, 이거 뭐야?
전복 물회랑 가자미.
어, 어, 어,
원래 여기가 오징어 물회가 맛있는데 오징어 물회가 4월은 금어기래.
어,
몰랐던 사실이야. 그래서 4월은 전복으로 대체를 하래.
맛있게.
세 개나 이렇게 큰 게.
양이 꽤 많네.
응.
맛있어?
음, 음, 음.
상큼하겠다. 괜찮은데.
빵빵. 응,
한정 메뉴, 가자미구이.
음,
냄새가 솔솔 나오네.
음, 음.
구수한 게 맛있어 보인다.
오, 뭐야? 살?
아, 맛있겠다.